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국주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볼 거는 국주 언니가 호로로 이렇게 하는 흉내를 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댓글 올리고 구독 눌러주시고, 세 번 잘 보시고 욕설은 금지입니다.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내가 미쳤어, 내가 미쳤어. 밥을 남겼네. 호로로, 호로로, 호로로. 이제 두 번째는요. 욕하지 마. 더러운 골목에 맛집이 많지요. 호로로, 호로로, 호로로. 원래는 제가 국주언니 팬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매일 이렇게 하는데, 그럼 빠이빠이.